출연자 마모 씨의 과거 행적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폭로되며 제작진은 리스크를 안고 가기보다 시즌 전체를 폐기하는 것으로. 야, 이게 무슨.
뭐 운이 좀 나쁘기는 했는데 대중의 분노를 잠재우는 게 우선이니까 너는 희생양이 된 거지.
내 인생 탈출. 떡상해서 이 지긋지긋한 회사.
어머머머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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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 마모 씨란 사람 지금 인스타에 사과문 올렸는데 난리다. 사람들이 지금 좌표 찍고 몰려가지고 욕하고 있어. 야, 댓글 올라가는 속도 봐. <laughs> 야, 진짜 대박이다. 완전 재밌다. 이거 봐.
자, 먹어. 우리 다음 주도 출근 파이팅 하자고.
정글의 생태계는 하나의 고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